뭐 하는 거야? 무슨 냄새가 나? 오늘 태어났는데 플레멘을 하네. 응? <laughs> 뭐해? 코는 왜 그래? 뭐 하는 거야? 또 해봐. 응? 왔어? 어, 왔어? 장난치는 거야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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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어머나, 어머나, 어머나. 아야야야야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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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, 아이고. 아이고, 손 깨물었잖아. 아이고. 손 장난하고 싶어? 자, 손 줄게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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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야. 아야야야야, 아야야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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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잘 먹네. 손 먹는 거야? 또 먹어봐. 또 먹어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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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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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아이고, 아파. 아이고, 아이고. 다 먹었어? 다 먹었어? 다 먹었어? 오늘 태어나서 이빨이 없어요. 안 아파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야, 아야, 아야. 손 맛있었어? <laughs> 아이고. 아이고, 별걸 다 했네. <laughs> <laughs> 이빨 없어요. <laughs> 이 해봐. 이, 이, <laughs> 이. <laughs> 어디 보자. 이. <laughs> 아무것도 없다. 이, 이, <laughs> 이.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. 플레멘. 하품. <laughs> 음, 별걸 다 하는구나 너. 응? 잘 놀았다 오늘. 내일 또 올게. 내일 또 올게. 내일도 잘 놀아줘. 알았지? 바이바이. 바이바이 우리 애기 안녕. 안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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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잘 자고 있어. 그렇지? 알았지? 잘, 잘 자고 있자? <laughs> 잘 자고 있자? 우리 애기 잘 놀고 있자? 장난꾸러기? 우리 베토벤, 이거 이뻐라. 이거 이뻐라. 안녕. 간다. 아이고, 원장님 전화.